가장 대표작들만 오늘 수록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주 두껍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들고 가기 무겁다고 해서 제가 이번에 아주 슬림하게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돈 10,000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디? 네. 아, 여기. 예. 자, 오늘 전체 개요나 그리고 또 작가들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저희 도록을 10,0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5회째. 근데 도록이 얼마 남지를 않았습니다. 지금 오픈식에 거의 작가들께서 한 뭐 30분, 40분씩 지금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한 권씩만 좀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3개, 4개, 5개 이상은 지금 판매가 어렵고요. 한 매씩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우리 저희 스카프 5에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특히나 우리 방글라데시의 우리 또 대사님께서 아비다 아스람 우리 또 ambassador 아주 우리 또 미녀이신 방글라데시의 우리 대사님께서도 이렇게 축사를 보내오셨습니다. 네, I'd like to hear about the Seoul Correct Artist Festival. 네, which is indeed 오늘 이 자리에 또 참석하신 이 페스티벌에 또 함께해서 너무나 기쁘다고 했고요. I wish to introduce some of our talented Bangladesh artists to this festival in the coming day. I wish this festival all success in all its future and debate. 이렇게 또 축사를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주한 볼리비아 우리 대사님께서도 축사를 해주셨습니다. Congratulations on this new World Artist Festival exhibitions. 네, 2018. I am the great that the director of Michelle Gun, 미셸 건에게 축하를 드리면서 of the Seoul Correct Artist Festival Scarf and News 아주 대단한 우리 또 대회를 축하한다고 했습니다. Chairman 우리 이영남, 이영남 대표님도 이름을 해주셨군요. 네, 이영남 have organized the for the event. 이렇게 해서 우리 영 대표님과 우리 참가자들이 더욱더 중략 생략하고 다 얘기하면 오늘 밤을 새야 되니까요. 마지막에 they have made impressive, beautiful artwork that more and more bring vision 그리고 need to appear, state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축하의 인사를 앞으로 더욱더 번창하고 우리 작가님들 좋은 축제 현장으로서 문화의 가교 역할을 해달라는 축사를 보내오셨습니다. 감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분들을 또 몇 분.